어디 보자. 이거 뭐 뽑지? 잘 뽑아야 되는데. 이거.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머랭 만들면서 본인 소개하기. 저 근데 머랭 잘 만들어요. 네. 달걀 하나를 됐어요. 흰자만 분리를. 설탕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걸 막 저으면 돼요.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초룡입니다. 저는 말이죠, 20살 초반이고요. 제가 저기 개띠예요, 개띠 여러분. 특기는 말이죠. 특기는 태권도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요. 그리고 취미는 제가 이제 웨이크보드 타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강 같은 데 웨이크보드를 굉장히 자주 타러 갑니다, 여러분. 예, 뭐 그러고 또 여러분 우리 판다의 편점 자주 놀러 오고 계시죠? 예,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자주 자주 놀러 오시고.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자, 머랭 되고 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아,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삽니다. 여러분, 더 자주 오셔야겠죠, 여러분? 아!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이거 봐, 이게 뭐 어디 머리를 감을까요? 그게 여러분 이 정도 머랭 쿠키를 만들려다가 제가 그냥 머랭이 돼서, 예, 그렇습니다.